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워치 액티브를 가지고 왔습니다. 갤럭시 S12 발매되면서 거의 동시에 출시된 모델인데요. 아무래도 갤럭시 S10과 호환성 면에서는 완벽하다고 봅니다. 물론 아이폰에서도 되기는 하지만 다만 알림 설정이나 몇 가지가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에 제가 아이폰에서도 한번 연결해보고 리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색상은 블랙, 실버, 로즈 골드가 있고요. 가격은 24만 9천원 정도 하는데 작업제 폰을 구매하신 분은 포인트로 할인을 받고 구매하셨을 겁니다. 아마 24만 9천원을 다 주고 구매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면 소확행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서 스트랩과 블루투스를 할인된 가격인 각각 10,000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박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갤럭시 워치하고 크게 다른 건 없지만 갤럭시 워치라는 글자가 많이 커졌고요. 좌측에 삼성 갤럭시 워치 액티브라고 적혀 있고, 우측에 보다 가벼운 스마트워치, 보다 강화된 자동운동 측정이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방수 5ATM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5ATM이 세수나 생활 방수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5기압이라는 말인데요. 이 5기압 이내에서 방수가 된다는 말이고, 스쿠버 다이빙 잠수를 할 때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설명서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후면에는 간단한 사양이 적혀 있고요. 블루투스, 와이파이, GPS까지, 그리고 20mm 스트랩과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자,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는 이미 고양이 주부가 벌써 개봉을 했기 때문에 절대 개봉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디프에서 보자말자 주문을 해서 바로 개봉해서 착용할 정도로 디자인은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구성품을 한번 보면 박스 윗면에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자, 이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고, 그리고 갤럭시 액티브 워치가 있고요. 길이가 다른 스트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길이가 틀리고요. 자, 본인의 손목 굵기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저는 제가 착용하는 것이 아니라서 고양이 주부가 착용을 하기 때문에 작은 스트랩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충전기, 종이 박스 안에 충전기가 귀엽게 들어가 있고, 자, 이게 구성품이 전부고요. 구성품을 한 번 더 천천히 정리하고 가실게요.
자, 이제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윗면부터 좌측에 기압 센서, 우측에 마이크가 있고요. 전면에는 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액정 뒤쪽에 GPS 안테나와 NFC 안테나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쯤에 조도 센서가 숨겨져 있고요. 자, 우측에는 뒤로 가기 버튼, 그리고 홈 버튼, 전원 버튼 겸 홈 버튼이 있고, 후면에는 여기 바늘구멍처럼 생긴 것이 pressure vent, 그리고 중앙에 심박수 측정 센서가 있습니다. 뭐 요건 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럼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홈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로고가 뜨고 반가워요가 예쁘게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갤럭시 S10에서도 메시지가 이렇게 자동으로 뜹니다. 제가 뭐 별다르게 뭐 설정을 한다든가 뭐 블루투스를 따로 잡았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요. 자동으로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전원을 넣으면. 자, 지금 추가를 눌러주면 바로 설정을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네, 워치도 진동을 이렇게 울리고 눌러주고 확인. 자, 그리고 이 스마트 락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편리한데요. 여기 하단에, 우측 하단에 신뢰할 수 있는 기기로 추가를 눌러주시면 나중에 잠금을 해제하지 않아도 스마트워치만 근처에 있으면 바로바로 기기를 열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워치가 없어지면 잠기고요. 자, 갤럭시 워치 사용을 환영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떴고 동의 눌러주고 모두 동의. 자, 이제 설정이 모두 완료되었고요. 자, 워치를 먼저 보면, 자, 시계 스타일이 가면 갈수록 예쁘게 나옵니다. 우측으로 넘기면서 봐야 되고요. 어플 서랍에서도 다이얼처럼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선택하거나 다음으로 넘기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갤럭시 워치 쓰다가 오신 분들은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으로 보이는데 다이얼이 없다는 그런 충격 때문에 말이죠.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면 맨 먼저 시계 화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항목을 선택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몇 번 해보니 적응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선택하고 싶은 것이 지나가 버려서 불편한 것이 있었는데요. 다이얼이 없으면 UI를 새롭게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냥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부분은 업데이트를 진행해야 되고 삼성이 더 많은 사랑을 받으려면 다음 신제품에서도 개선될 것이 아니라 현재 모델부터 개선을 해줘야 애플처럼 매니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요령이 있는데요. 위아래로 이렇게 팍팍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요. 천천히 여러 번 천천히 하면서 항목을 찾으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시계 화면으로 들어가면 시계 스타일을 바꿀 수 있고 시계 관련 설정을 바꿀 수가 있고요. 위로 밑으로 끝까지 가거나 아래로 끝까지 가면 진동으로 알려줍니다. 그리고 유용한 기능에서도 스마트폰처럼 설정할 수 있고요. 워터 락 모드는 물속에서 원터치가 되지 않도록 해주는 기능인데, 해제를 하려고 하면 홈 버튼을 길게 2초 동안 눌러주고 메시지가 꺼질 때까지 눌러주면 되고요. 그리고 영화관 모드가 있는데 이것은 말 그대로 영화관이나 회의 등에서 사용하는 것 같은데 설정을 하면 알림과 화면이 켜지거나 진동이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계 항상 표시와 손목 올려 켜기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리고 영화관 모드가 켜져 있을 때는 이렇게 홈 화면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보이죠? 작은 마크가 영화관 모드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처럼 아래로 내리면 상태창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러 가지를 설정으로 가지 않고 바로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플을 보면 현재 배터리 양을 보여주고요. 남은 저장 공간이랑 램 사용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개의 어플이 깔려 있고 그 밑에 알림 설정에 들어가면 알림에 관해서 여러 가지를 설정할 수 있고, 알림 관리에서는 스마트폰에 있는 어플에서 개별적으로 알림을 워치로 받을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이 20개 정도로 되어 있고요. 자신에게 맞는 기능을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기능은 아이폰을 사용하시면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간단하게 뭐 알림 관리나 뭐 이런 건 되는데 워치와 액티브 워치와 S10 간의 최적화된 연동 기능은 쓸 수가 없습니다. 아이폰에서는. 나중에 이거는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따로 리뷰를 한번 할 거고요. 그리고 웹은 워치에 설치된 어플을 개별적인 설정이나 삭제를 할 수 있고, 메시지 같은 것은 설정을 누르면 빠른 답장 문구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젯 또한 워치에 있는 위젯을 삭제 또는 추가를 할 수 있고, 지금처럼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진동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모두 워치에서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유용한 기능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건 제가 뭐 영화관 모드나 워터 락 모드 이런 거는 뭐 워치에서 전부 설명을 한번 드렸고, 워치의 이 콘텐츠 추가라는 이것은 워치를 따로 사용을 할 때 스마트폰에 있는 mp3 파일을 워치로 옮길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할 때마다 여기 저장 용량이 표시되고요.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은 1.5기가고요. 그리고 사진도 워치로 옮겨서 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OS 요청 보내기는 자, 사용하기를 누르면 받는 사람 추가가 뜨고요. 여기서 연락처에서 전화번호를 선택을 해서 총 4명까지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내기 전 카운트다운이라고 있는데요. 이건 아무래도 뭐 오조작으로 인해서 보내는 것을 방지하려고 있는 그런 기능 같고, 그리고 내 워치 찾기, 뭐 이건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아실 거고요. 그리고 내 워치에서도 반대로 스마트폰 찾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계정 및 백업, 그리고 휴대전화 설정 동기화는 휴대전화에 설정된 방해 금지 시간을 워치에서도 그대로 쓸 수가 있고, 와이파이에 휴대전화에 스마트폰에 등록되어 있는 와이파이 프로필도 그대로 워치에서 따로 설정을 하지 않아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시계 화면으로 가면 여러 가지 시계 스타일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하단에 더 보기를 눌러서 다른 스타일을 무료 또는 유료로 선택을 해서 내려받으면 됩니다. 사용 설명서도 있으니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기아 시리즈나 갤럭시 워치 모델보다는 정말 가볍습니다. 무게가 갤럭시 워치 42mm는 49g이고요. 46mm는 64g이고 반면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25g입니다. 거의 2배에서 3배가 차이 나는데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 갤럭시 워치가 무겁고 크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 또한 정말 잘 빠졌고요. 고양이 주부가 기어 S2와 기어 P2를 사용해보고 두 번 다시는 워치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었는데 갤럭시 워치 액티브를 매장에서 착용해 보더니 바로 구매를 했으니 이것만 봐도 삼성이 얼마나 절치부심, 와신 상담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의 상징과도 같은 다이얼을 포기하면서까지 큰 변화를 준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스트랩도 교체하기 쉽게 레버를 밀어서 뺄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어 P2나 기어 S2보다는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어 P2는 여기 레버를 눌러서 빼야 되는데 이렇게 잘 빼기가 정말 힘들고요. 다시 조립할 때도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쉽게 조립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성은 다이얼이 있는 갤럭시 워치보다 당연히 불편하고요. 이 부분은 UI 개선이 정말 필요해 보입니다. 시계나 위젯 같은 것이 많이 예뻐진 것도 있지만 그런 만큼 사용성 또한 편리해져야겠죠. 기어 P2는 화면이 수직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설정에서도 크게 불편하지 않게 선택할 수 있는데 워치 액티브는 스크롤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런지 선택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리고 S10에서 충전하는 것도 조금 불편한데요. 종조준 해야 되고, 그나마 저는 후면 필름이 그대로 있어서 여기 네모난 이 위치에다가 두면 어느 정도 맞지만 이게 없으면 조금 맞춰서 충전을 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는 크게 불편한 것이 없었는데 갤럭시 워치 액티브는 조금 어렵네요. 기본 충전기는 이렇게 자석에 착 달라붙기 때문에 충전이 잘 되고요. 충전 시간은 절반 정도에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수면 체크도 잘 됩니다. 확실히 미밴드 3보다 다양한 항목을 검출하고 정확하고요. 미밴드 같은 경우는 일어나지 않고 깨는 것은 감지 못하는데 갤럭시 워치 액티브는 잠깐 깨는 것도 감지를 합니다. 기어 P2는 수면 기능이 없어서 비교를 못했고요. 이상으로 갤럭시 워치 액티브 개봉기였고요. 사용해보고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